푸른 파도 하얀 돛을 접었다 펴던
파도? 카더가든?
기도하던
카더라야? 아이, 카더라는 하면 안 되는데. 응?
이 길의 끝에선
조용히 해. 카더라 통신은 안 돼.
보일까. 돌아가자 돌아가자 두려워만 말고. And I cry every night, die every night. 이젠 편히
겨울바다가 매우 고독하구만.
이거 몇 년 전이지? 여러분, 일단
자, 여러분 이곳이 어딘지 말씀드릴까요?
2018년인가요? 2018년?
지나가는 사람 쳐다봐. 아니, 지나가는 사람 쳐다봐.
2018년이지 아마.
옛 손기훈 선생이 한때 몸을 담았던 이름 써도 되나요? 떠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이 친구 잘 타고 댕기려나? 소울 잘 타고 있을까? 어? 어? 돈 300만 원에 다 고쳐주고 돈 300만 원, 어? 취득세도 내주고 그냥, 어? 잘 타고 댕길까? 아니면 아닐까? 일까 아닐까? 아니야. 얼마나 튼튼한데. 차 좋아. 아니야. 소울 군데군데 보여요. 엠팍에 왜 있어 임마. 엠팍에 임마. 어?
괜히 눈치를 보이고 소울이야 소울.
소울 가끔 보면은 되게 반가워. 응?
눈으로 하는 거를 그냥 소울이다.
소울.
어?
소울한테는 항상 양보를 해주잖아.
그쵸?
소울쟁이한테는. 앞에 길바닥에 소울 보이면 되게 반갑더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신형이 단종됐다고? 왜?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겨울바다가 매우 고독하구만.
너무 안 팔려가지고 단종됐어? <laughs> 너무, 아, 이쁜데. 소울 신형 되게 이쁜데 왜 안 팔리지? 소울 신형 진짜 이쁜데 왜 이렇게 안 팔렸대?
소울 경차 아니야. 소형차야 임마. 소형 SUV. 경차랑 소형차는 달라. 소형차가 경차가 아니야. 경차는 경차가 있고 소형은 달라요?